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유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0년 경자년 45세 용띠분들 하반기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45세 병진생분들, 작년부터 운세가 강하게 들어오셨는데 하반기로 갈수록 크게 치고 가시면 안 되세요. 벌이시는 모든 일은 중반기까지 마치셔야 하반기까지 치고 가실 수 있으세요. 하반기 끝으로 갈수록 후년의 기운이 들어와서 조금은 침체되시기 때문에 크게 움직이시는 것은 늦여름까지는 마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전운으로는 하반기까지 순조롭게 자금이 흐르시겠고 융통 또한 수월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지출 금전 관리 잘 하셔서 후년을 대비하셔서 자금 비축을 해 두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유용하게 쓰이실 일이 있겠습니다. 하반기까지 부족하지 않게 금전은 들어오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으로는 하반기까지 잘 끌고 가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저기 일을 벌리시기보다 현업에만 충실하시는 것이 이롭겠고, 이동, 변동, 확장, 새로운 사업은 하셔도 되지만 심사숙고하시어서 진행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큰 변화나 변동보다 오히려 현업에 열중하신다면은 무리 없이 하반기까지 잘 달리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으로는 큰 문서, 작은 문서 모두 다 잡으셔도 좋으나 큰 문서의 경우에는 본인의 능력 안에서 잡으시는 것이 좋고, 무리한 투자나 욕심이 앞선 그런 문서는 오래가지 못하는 그런 문서가 되실 수 있으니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격증이나 시험의 경우에 도전하신다면 좋은 결과 또한 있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으로는 현직에 열중하시는 것도 좋으시고, 그리고 부서내 이동 변동이나 이직을 하게 되실 수도 있는데 하셔도 괜찮습니다. 투잡 등을 하셔도 무리는 없으시겠고, 맡은 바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월급 인상이나 보너스 등의 그런 좋은 소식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으로는 부부간 서로에게 좀 집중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하반기로 갈수록 화합이 좀 잘 안 되시고 섭섭하거나 외로워지실 수 있는데 지금 지혜롭게 그리고 서로 손 잘 잡고 끌고 가셔야 힘든 시기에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기운이시니 좀 화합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인들의 경우에는 큰 부딪힘은 보이지 않으시지만은 정녕 이 사람이 나의 인연인가 하고 또 자신에게 되물을 일이 있을 거예요.
시간이 지나고 보면 그게 아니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지는 시기가 되실 수 있지만 무난히 잘 또 지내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삼재 등으로 인한 약간의 마찰이 있을 수 있지만 크게 부딪힘 없이 좋은 관계 유지하실 수 있겠고, 그러니까 하반기 끝으로 갈수록 금전거래나 새로 다가오는 이성 등에 좀 주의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과음이나 과로 등에 주의를 하시고 그로 인한 2차적 질환 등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하반기 끝까지 길한 운세를 잘 끌고 가시길 바랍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